약간 보여지는 거에서 더 약간 그런 성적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
음,
몸.
몸.
음,
그 며칠 전에 드라마를 봤는데 딱 호봉손이 엄청 크게 그런 손에서 약간의 섹시함을
음. 아하.
손을 본 것 같지는 않은데?
오히려 얼굴은 되게 섹시한 느낌 아니 손을 딱 봤는데 심쿵?
어, 어, 그렇구나.
아니면 어깨가 넓어
어, 어.
어.
뭐 이런 거.
남자들 대부분 그럴 건데 가리는 거 있어? 가리는 거 있어?
무슨 말이야? 그냥 나는 딱딱 집어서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외모 본
어떤
가리는 거
아무것도 안
거에서.
있냐고.
아, 하지 마, 이런 소리 때문에. 아, 하지 마, 이런 소리 때문에.
아, 뭐야?
아.
어.
요즘에 사실 우리가 근데 이 나이 되니까 근데 뭐 소개팅 같은 것도 잘 안 들어오잖아.
난 아직도 들어오던데.
아 진짜.
아, 뭐 언니 예쁘니까.
<laughs>
아 근데 뭐 인정할 수밖에 없어.
예쁘잖아.
좋겠다.
아, 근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솔직히 약간 기회가 줄어드는 느낌은 있어.
음.
음, 음,
위축되고.
갈 사람 다 갔고.
음. 그래서 돌싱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래서 지인이 얘기를 하더라고.
음, 음.
돌싱도 괜찮다.
40대 연애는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아. 음.
맞아. 어려워. 사랑이 안 되고 현실을 따지게 되니까 둘 다.
음, 또 상대방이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를 모르니까. 그거를 이제 분간하기도 어렵고, 사실 다들 자기가 좋은 부분을 보이려고 하지, 어두운 부분을 보이려고 하진 않잖아. 그런 걸 잘 판별할 수 있는 안목이 필요하다고 나는 생각해. 공감이 돼?
음. <laughs> 공감.
<laughs>
아, 오늘 좋은데?
고마워.
아, 오늘 텐션 왜 이러지?
아, 텐션 좋아.
어.
사람들 많다 보니까 신나, 신나.
음.
그런데 미혼일 때랑 돌싱일 때 연애관이 좀 많이 바뀌나? 옛날에?
미혼일 때는 그래도 취미 생활이 맞고 유머 코드가 좀 맞고 그래서 한 두어 번 만났을 때 이제 사귀자 이런 말들이 나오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음. 그렇지. 두 번 정도 만나면은 사귀자 그러지.
예전에 미혼일 때는 연애를 하면은 뭐 매일 볼 수도 있고 2, 3일에 한 번 볼 수도 있는데 돌싱이 되면은 서로의 상황을 맞춰 나가야 되거든. 최근에 내가 어떠한 그 결정사 대표가 하는 방송을 봤는데 예쁘고 착한 여자는 자산 가치가 20억 정도 된다고 하고 남자의 경우도 그 여성한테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성격의 남자가 자산 20억 가치를 한다고 봐.
음,
어느 정도 혼자 사는 남성이 결혼을 못하고 했을 때 내가 봤을 때 성격이 굉장히 안 좋을 확률이 크다고 봐.
잠깐만해.
그 사람의 경우는 자산이 많을 확률이 커. 내가 이만큼 있는데 맞춰줄 여자 어디 없나? 케어해줄 여자가 없나?
음,
그러면 자기가 가진 자산에서 20억을 절해야 돼.
반면에 40대 여성이 예쁘고 몸매가 관리가 안 되는데 연애를 하고 싶다? 그거는 뚱뚱한 여자들은, 아유 죄송해요. 근데 내가 여자니까 얘기할 수 있어요.
음,
몸매 관리 안 한 여자들은 자산 가치가 10억 떨어진다고 해요.
음,
그래서 나는 항상 나를 가꾸려고 노력해.
음, 음.
어,
외모라도.
나는 속으로 엄마지만 여자다 보니까 그러니까 나는 연애를 하는 게 너무 좋을 거란 생각이 들어. 너무 외롭고 힘든 부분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음.
돌싱이든 미혼이든 이게 40대는 내가 보면은 솔직히 다르다고 생각 안 해. 근데 다만 아이가 있으면 이것도 그거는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
아, 돌싱이 아니라 그냥 일단은 아이의 기준이 크긴 할 것 같은데.
어. 음. 왜냐면은 삶의 기준이 아이잖아, 사실.
그렇지? 아, 그렇지.
우리 같은 미혼은 어, 음.
잘 우리는 완전 다르긴 한데.
그러니까 이제 남자를 만났을 때 기댈 수 있는 남자를 만나야 되는데 그런 남자가 아니라면은 좀 힘들 수 있지.
힘들지. 아까 편하고 이런 남자를 만나고 싶다고 했으니까.
어. 음.
그런 남자를 만났어요? 소개팅 어플에서 아니면 결혼 정보회사에서?
아, 맞다. 오.
음.
결정사에서는 한 명을 아는 오빠로 이제 이렇게 만난 분이 있어요.
음,
제가 그랬거든요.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데이트를 하자.
음.
근데 그분은 오히려 저한테 그러면 바람을 피우지 않을 그 자신이 있느냐.
음. 응?
그 생뚱맞은 걸 물어보는데?
아니,
어.
왜냐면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왜?
그런 여자를 많이 만났나?
생각보다
그 남자가?
어, 뭐지?
너무 뒤였나?
돌싱 경우는 제가 느낄 때 상대방이 혹시 바람을 피워서 헤어진 케이스들은
그러니까 그런 피해가 있으니까 약간
약간
아,
난 요새 놀랐어요. 왜 그런 질문을 하지?
그런 질문들을 한다고
<laughs> 내가 바람둥이로 보이나 막.
아,
근데 일단 만난 다음에 그건 그때가 생각하는 게
물어볼 수 있어.
<laughs>
낫지 않나?
그러니까 만났는데
아,
질문.
관계가 조금 깊어지려고 했을 때 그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만나기도 전에 물어봐요.
아, 그래도 약간 무례하다.
초반에 물어본 거지.
초반
초반, 만난 지 두 번째.
아, 경험에서 그런 상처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진짜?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고수여야지 그걸 받아들이지. 경험이 많아야지 뭔가 받아들이는 것도 등산 동호회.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셨죠. 그분이 동호회를 가서 여성을 만난 거지.
음,
어.
그리고 둘이 연애를 시작하는 관계에서 이 여성이 동호회에 다른 남자를 만나게 된 거지.
음, 음. 아, 혹시 그 동호회가 등산 동호회? 아, 정글의 법칙이라고 들었거든.
그런 걸 왜 물어봐요? <laughs> 남의 사생활을. <laughs>
불륜에.
아, 그,
아, 등산이 최고라고 들었거든.
그래? 난
<laughs>
아니,
배드민턴이 최고라고 들었거든.
배드민턴?
나는 그래서 동호회 모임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
난 소개팅 어플 한번 해보고 오빠는 동호회를 해보고
음, 음.
그래, 난 배드민턴 동호회를 할게.
이렇게 한번 해볼까?
어쨌든 나의 생각은 돌싱이나 싱글이나 거기서 거기다 연애. 그렇게 생각하는 거고, 다르다 생각하는 거고.
음,
돌싱은 자녀가 있냐 없느냐의 그 차이인 것
아, 맞아.
음.
같아요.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긴 할 것 같아, 근데.
그렇겠지.
유자녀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미혼이거나 혹은 무자녀 돌싱이 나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음,
음,
생각도 많이 해봤어요, 저는.
음. 뭐 돌싱뿐만이 아니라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어릴 때 보면은 우리는 그냥 일단 좋고 그랬으면 그 감정만으로 만났었는데 일단 편안함이라는 것들이 우리의 상황에서 맞춰지는 거 아닐까 생각은 드는데.
음. 음.
음,
내가 최근에 이제 조금 호감을 느꼈던 사람이 있었는데 처음 봤을 때 사람이 굉장히 생기가 없더라고.
음.
뭔가 상처받고 힘들고.
음. 영혼의 생기?
알아, 알아, 농담해.
진짜 생기가 없어. 진짜 말 그대로 생기가 없었어.
40대 남자들은 원래 생기가 없어.
아, 아니야.
<laughs> 아니 그건가 하다.
그런 게 아니라니까.
어.
그게 아니야. 근데 나랑 얘기하고 즐거웠대.
음.
정말 내가 즐거웠나?
아 즐거웠어.
라고 생각이 할 정도로 생기 없는 얼굴로 즐거웠어 하고 갔어.
생기 없는 얼굴로. 아, 즐거웠어요.
근데 세 번째 만났을 때도 어디 가실래요? 해서 가고 하는데 그 사람이 얼굴이 점점점 변화하는 거야.
그러니까 생기가
음.
생기가
더
돈다고.
돈다고.
올라갔다고? 어.
어, 어? 그럼 더 만나봐도, <laughs> 만나보면은 되지 않아?
응? 음, 그렇지.
점점 살아나면?
그래서 그냥 호감이 이렇게 되는데 문제는 상황이 안 되는 거야.
아,
음.
아, 서로
왜냐하면 아니
안
상황이 안 맞아서.
그저 서로 상황이 안 맞는 거지. 그러니까 그 사람 나는 아이를 키워야 되는 입장이고 그쪽은 돌싱이지만 뭔가 경제적 상황이 좋지 않으니까 계속 벌어야 되고.
아이로 인한? 음, 음, 시간 단위.
그냥 약간 끼리끼리 만나는 게 제일 맞는 건가?
아, 어떻게 보면 맞는 얘기야.
맞는 거야?
그렇긴 해.
음, 음, 음,
상황이 맞는 사람들이 맞을 수가 있는
음.
음,
거지. 난 근데 그게 되게 슬펐던 게, 그러니까 아기 때 그렇게 막 풋풋하고 막 끌어섰던 사랑이 좀 마음이 좀 식는 거 아닌 것 같아서 그런 쓸쓸함 좀 있는 것 같아.
음.
음,
사랑의 온도가 바뀌었다 그럴까?
그렇지. 아무래도. 왜냐면 누구를 만나든
음,
음.
뭘 하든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아.
아,
어.
음,
느낌 있는 사람 찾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음. 그러면은 누굴 만났을 때 매력들이 느껴져야 되잖아.
그치.
근데 여자가 남자를 봤을 때 딱, 어? 이런 느낌이 들었을 때 한 성적 매력 같은 것들이 있을까?
나는 일단 외모를 보지 않기 때문에 외모에서 성적 매력을 느낄 수 없고 대신 나를 재밌게 웃겨주거나 뭔가
음, 음, 음.
음.
이제 뇌생남이라고 하지 요즘 표현으로는 그런 사람들에게 더 나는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
음.
위트 있는 사람한테
아, 외모,
음,
약간 성적 매력을 느낀다?
그치. 왜냐면 나를
어, 그럴 수도 있지.
어, 그럴 수 있지.
그렇게 다양한 방면으로 자극을 시켜주니까.
음. 나는 약간 보여지는 거에서 더 약간 그런 성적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
음,
몸.
몸.
음,
뭐 남자가 손이 힘줄이 엄청 이렇게 손이 크고
어디? 아, 그렇지. 여기
음,
힘줄이 탁 이렇게
딱 했을 때.
음, 음, 음.
튀어나와 있고 그 며칠 전에 드라마를 봤는데 박보검 손이 엄청 크더 그런 손에서 약간의 섹시함을
아하.
손을 본 것 같지는 않은데?
오히려 얼굴은 되게 섹시한 느낌 아니 손을 딱 봤는데 심쿵 아니면 어깨가 넓어
어, 어, 그렇구나. 어,
어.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좀 틀린 것 같아. 그러니까
음.
어, 약간,
성격적으로고 나는 시각적으로 봤을 때 그냥
어깨 깡패.
어깨가 그 약간 정장 입고 입었는데 되게 약간 딱, 어.
어. 아. 피탄?
그리고 향수 냄새 이런 거. 향수 냄새가 약간
아, 향기에도 있구나.
음, 어.
남자 그, 음,
음.
어, 알아들었어. 어, 알아들었어.
음.
어.
뭔지 알죠?
어,
아.
뭔 말인지 알지?
어, 알아, 알아.
음.
어.
은구 오빠는 어때?
음.
나는
아, 궁금해.
남자들 대부분 그럴 건데, 가리는 거 있어? 가리는 거 있어?
무슨 말이야? 그냥 나는 딱딱 집어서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외모 본 아무것도 안
어떤 거에서.
아니, 가리는 거 있냐고.
아, 그러면 다 무조건 다 <laughs> 얘기네, 이거.
아니지.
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누구를 봤을 땐 가슴이 이뻐 보인다.
음.
누구를 봤을 때 다리가 이뻐 보인다.
아, 사람마다.
이런 거지 사람 전체적인 걸 보면서 그런 걸 느끼지 않잖아.
그러니까 가슴과 다리를 보면서 성적 매력을 느낀다?
나만 이상한 놈 만들려고. 아니 그러니까 누군가는 다리가 이쁘고
난 이렇게 딱딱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음,
이렇게 뭐, 어? 그런 거 말고.
그래도 까다롭다.
아니,
아니지.
안 가리는 건가?
모두에게 다 이제 적용되는 거지. 모두한테 다 한 군데씩은 가지고 있다.
까다로워.
이런 느낌이지.
아, 어.
다 매력 있는 거지. 내 개인적으로는 외모를 봤을 때는 여자의 골반,
엉덩이?
음,
S라인 여기에서 그런 외적으로 좀 많이 가는 것 같고 시각적으로는.
남자들 대부분 거의 그런 것 같아. 골반, 이렇게 S라인? 힙업된 거?
음.
뭐 이런 거에 섹시함을 느끼는 것 같아.
나도 공감하는.
아니 왜?
잠깐만, 내가 이상한 놈 될 것 같아서 다시 얘기하면. <laughs> 야, 너 그러면은 그 골반이 이쁜 여자 이외에는 별로 성적 매력을 안 느낀다는 얘기야?
아니 거기에다가 나는 향기에 되게
음,
음,
많이 생각이 드는 것들이 있고.
샴푸 향기요? 아니면 뭐 향수?
아, 그것도 근데 아니야.
나처럼?
그 사람의 자기만의
채취.
피존
음,
아, 그렇지 뭐 그럴 수도 있고.
냄새 이런 거.
정확하게 얘기해줘야 돼.
아, 그런 거. 어쨌든 나는 정확히 향수 냄새.
어,
프레시함들, 향수로 그것들이랑 그리고 청각적으로도 되게 성적 매력을 많이 느낄 수 있고 목소리,
음, 음.
청각? 목소리.
청각, 목소리 그렇지.
그럼 나 알아 뭔지.
음,
나 예전에 20대 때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뒤에서 애들이 뭐 쿡쿡 쑤시는 거야, 남자애들이.
음. 네.
아, 하지 마 이런 소리 때문에. 아, 하지 마 이런 소리 때문에.
아, 뭐야?
아,
오!
재미있는 친구들이네.
아니, 아, 하지 마. 요 정도로 좀 뭔가 그거 할 정도면 거의 청소년인데.
<laughs>
왜 그래? 그만해. 이러니까.
약간 진짜 변태 같다고. <laughs> 진짜.
<laughs> 그런 소리에 끌린다는 거야?
아이, 끌릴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아우, 시각적인 것들 외에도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 오감이잖아.
목소리.
아, 그러니까 나
난
어,
목소리.
목소리에도 약간 목소리 진짜 좋고 막 이병헌 목소리 이런 목소리
깜짝이야.
음,
들으면 난리 나지.
여자들이 남자의 저음에 또, 아,
그럼요.
맞아.
그렇잖아.
섹시하지.
공감해.
외모는 내 이상형이 아닌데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사귄 경우도 있었어.
음, 음.
실제로.
음,
목소리가 너무 좋으니까.
음,
그럴 수 있다. 이해한다.
남자들도 있나요? 여자 목소리가 너무
없는데,
나 정지영 아나운서.
매력적이야. 아, 남자는 안 그렇고.
난 없는데.
나 정지영 아나운서 너무 좋아하는데, 어, 그렇지.
아, 그러니까 정정만 아나운서 목소리가 너무 좋잖아.
음.
나는, 음,
나는 사실 시각적으로 그렇게 성적 매력을 못 느끼니까 나는 좀 촉감을 좀 많이, 촉감에 많이.
음, 음. 조각. 음. 아, 왠지 알 것 같아. 나는 도자기, 그 도예 가니까 손에 대한, 손으로 계속 쓰는 작업하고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손을 잡았을 때 그 느낌에서,
음. 따뜻한? 근데 막 다한증 막 이런 것도.
아니, 그런 게 아니야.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야, 아니, 좀 생각해보고 있었는데.
의외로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뇌생남들에 대해서 또 섹시함을 많이 느끼기도 하고 외모적으로만 섹시한 건 아니네.
음.
어, 운전해주는 여자 좋아해.
어, 좋아, 좋아, 좋아.
운전해주는 여자.
이상형이 운전해주는 여자.
어.
음, 음,
운전 굉장히 잘하는 여자. 내 주변에 있는데 결혼했지 그 언니.
어? 그래? 이거 왜 얘기하는데?
<laughs> 아, 차단하는 거지.
<laughs> 갑자기. 어,
차단하는 거지.
아니 진짜 나는 진짜 인맥거지라서 정말.
손절하는 거야?
음,
짠해보자. 어.
어?
짠해보자.
음.
인맥 짠해보자.
근데 많이 들어본 것 같아. 운전하는 여자.
아, 나도, 아, 나 그거 되게 섹시했어. 그 여자친구가 옛날에 이렇게 후진을 하면서, 아, 이거, 난 요 모습 되게 섹시했어.
이렇게 이렇게 잡고? 난 아는 언니한테 심쿵했어. 나는
여자가 이렇게 하니까.
아니, 무슨, 야, 여기서 카메라가 여기, 모니터가 여기 있는데 이러고 한다고 굳이?
언니한테. <laughs> 장난 아니었어.
오, 그게 멋있더라고.
어.
아,
섹시함을 느꼈지.
음, 어,
그리고 여자 딱 근육질의 여자였어.
걸 크러쉬를 좋아하는구나.
아무 다 좋긴 한데. 어.
그러니까 본인과 반대되는 성향을 사람들은 다 나도 그래.
어, 그런가 봐. 어, 음,
나랑 반대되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
동생이 헬스 트레이너가 있는데 갑자기 얘기하다가 아, 운동 좀 해서 하는데 딱 이렇게 하는데 달리 보이더라고 애가.
오, 그럴 수 있어. 왜냐면 나도 운동을 하거든?
어,
그래서 내 모습에 조금 그런 걸 끌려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그럴 수 있지.
무슨 운동하지?
스포츠 클라이밍에.
암벽 등반.
아, 그거는 체지방률 없이 근육으로만 다 하는 운동인데.
응, 응,
오.
응.
음.
관리 엄청 한 건데? 배에 근육이 나오는데.
관리.
복근.
어,
바디 프로필 보고 사람들 반응이 어때?
일단 나의 인스타그램을 보고 내 바디 프로필을 보면 어머나 하시지.
멋있으니까 매력이 확 끌릴 수 있지 않을까? 그걸 보는 순간?
음.
그럼.
알았어, 알았어. <laughs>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우리에게 큰 기쁨입니다.